딴짓으로 먹고 사는 여행작가의 보통날, 홍유진티비 유진입니다. 하남 스타필드에 왔다가 미니 매장에 잠깐 들렀습니다. 미니쿠퍼 컨트리맨입니다. 평소에 차박에 잘 쓰인다는 미니쿠퍼 컨트리맨 궁금했는데요. 한번 구경해 보려고 들렀어요. 이렇게 의자를 젖혀서 먼저 차박 평탄화를 시도해 볼게요. 이렇게 아래에 있는 줄을 당기면 이렇게 뒷좌석이 앞으로 넘어갑니다. 제 차도 그렇지만 미니 차량들은 뒷좌석이 두 개로 나누어져서 직접 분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네, 컨트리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뒷좌석을 세 개로 나눠서 앞으로 숙여지도록 할 수 있더라고요. 역시 줄을 당기면 이렇게 깜짝 놀랐네요. 확 접혀져 가지고. 그리고 가운데 좌석인 요런 요 녀석도 안에 있는 줄을 당기면 앞으로 넘어옵니다. 제가 잘 못해서 주임님이 도와주셨어요. 이렇게 앞으로 접은 다음에 레일을 밀어서 당기면 됩니다. 그러면 이 열 시트가 앞으로 바짝 당겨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옆에서 한번 볼까요? 단차가 꽤 있네요. 어, 트렁크에서 앞좌석으로 넘어오는 이 열 시트를 접었더니 한 십오 도 각도 정도로 높이가 경사가 있습니다. 음, 경사 보이시죠? 경사가 지면 차박 바닥 평탄화 할 때는 경사가 있으면 있을수록 잠자리가 불편해지니까요. 이 요 경사를 어떤 식으로 평평하게 만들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. 가운데 저렇게 홀이 파인 게 보이실 거고요. 자, 뒤에서 본 컨트리맨의 모습입니다. 평탄화를 시켜본 모습이고요. 가까이 다가가서 보면 트렁크 면적 지나고 나서 이 열 시트 면적 앞으로 딱 보기에도 단차가 좀 나 보이도록 그렇게 지금 확인되었습니다.
요 보시면 여기는 일자로 평평한 모습이고요. 트렁크 파트는 저 끝에 갈수록 보이는 저 이 열 시트를 이제 앞으로 접은 모습에서는 약간 경사가 진 모습을 또 확인을 뒷면에서도 다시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는 직접 들어가서 한번 누워볼게요. 사이즈가 얼마 정도 이제 생활 공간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가 백육십인 제가 누워서 이 열 시트 다리가 다 뻗어지지 않네요. 콘솔 쪽으로 발을 뻗었더니 이제 콘솔 쪽으로 발이 <laughs> 나갑니다. 조금 편하네요, 아까보다는. 근데 이 열 시트를 접지 않고 다리를 뻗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콘솔 시트 쪽으로 이제 그렇게 왔다 갔다 하지만 이 열 시트 쪽으로는 다리를 무릎을 구부려야 누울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경사가 져가지고 좀 불편합니다. 경사가 제 차는 클럽맨인데 클럽맨보다는 상당히 경사가 지는 모습입니다. 가운데로 누워서 콘솔 박스로 발을 뻗었더니 아주 편안합니다. 아무래도 그 일 열 시트 보조석을 한번 접어봐야겠어요. 공간이 얼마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리에 앉아보니까 어, 이게 경사가 좀 있으니까요. 올라가잖아요. 예, 차, 층고는, 전고는 클럽맨보다 높은데 이게 경사가 지니까 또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앉으니까 허리를 좀 숙여야 되네요. 자, 이제 이 열 시트의 legroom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 열 시트 보조석을 이제 앞쪽으로 끝까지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의자를 앞쪽으로 끝까지 당겨, 당기고 등 쪽에 있는 면을 앞으로 조금 최대한 숙여서 조정을 해보았어요. 그리고 다시 누워봅니다. 어, 이제 다리가 쫙 펴지네요. 편안합니다. 보조석을 앞으로 끝까지 당긴 다음에 누워보니까 어, 제가 제 키 정도의 음, 편안합니다. 자, 컨트리맨이 되게 특이한 점은 이렇게 이 열 시트를 앞으로 숙이고 접고 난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공간을 더 쓸 수 있다는 건데요. 레일이 달려 있어서 의자에요. 이만큼을 더 공간을 쓸 수 있어요. 레일이 달려 있으니까 시트를 앞쪽으로 쫙 당기면 이 정도 공간이 나온다는 겁니다. 트렁크를 확장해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네요. 음, 정확하게 이제 레일을 앞으로 끝까지 당기지 않았을 때랑 당겼을 때의 차이가 얼마만큼인가 확인해 보면 이렇게 일 인석의 면하고 차이를 볼 수 있겠네요. 이, 요 부분은 이 열 시트를 완전히 편, 이제 펴지 않았을 때 레그룸 공간입니다.
일 열 시트를 앞으로 끝까지 밀었을 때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데요. 이 정도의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어, 사실 클럽맨보다 컨트리맨이 약간 더, 어, 조금 더 길다고는 하지만 제가 누워본 결과 어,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 기분에는, 제 기분에는 제 차가 아니어서 그런지 좀 더 짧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어, 그렇긴 한데 일단은 뭐, 어, 굉장히 층고가 높아서요. 뭐 컨트리맨 차박 평탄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분인데요. 인사 잠깐 드릴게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미니 하남전시장 오일택 주임입니다. 예, 오늘 상담을 좀 도와드렸는데 예, 자세한 설명 잘 도와주셨으니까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